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간다는 것은 복 중에 복이요, 우리의 영혼과 영생을 담보하는 최고의 은혜라는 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올해 구호로 삼는 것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할렐루야. 제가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된 건 제가 간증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laughs> 네, 어, 또 간증을 하려고 하니까 또, 또 새로운 또 긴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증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많은 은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간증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자리에 서서 우리 가정에 부어주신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귀한 기회를 허락해 주신 김준범 담임 목사님과 모든 교육 성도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도아가 아직 뱃속에서 조용히 꿈틀거리던 어느 날 저와 아내는 작은 소원을 품었습니다. 아이가 세상에 첫걸음을 내딛기 전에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을 향한 향기로운 문화로 채워지기를 바랬습니다.
믿음이 공기처럼 자연스러워지고 예배가 하루의 호흡이 되며 사랑과 말씀이 아이가 처음 마주하게 될 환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 마음을 안고 올해 일월 구일 저희는 첫 가정예배를 드렸습니다. 작은 식탁 위에 성경을 펴고 짧은 찬양 한 곡을 함께 부르고 한 구절의 말씀을 나누는 아주 소박한 예배였습니다. 저와 아내는 평소에도 서로의 하루를 시시콜콜하게 나누며 지내왔습니다. 그날 있었던 일, 느낀 감정, 마음에 남은 순간들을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이 익숙했습니다. 주일이면 들었던 말씀과 받은 은혜도 함께 나누곤 했습니다. 그런데 가정예배라는 이름을 붙이고 자리를 정돈해 마주 앉으니 익숙한 일 가운데에도 묘한 어색함이 느껴졌습니다. 평소처럼 대화를 나누는 순간이 아니라 가정이라는 작은 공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려니 마음이 먼저 긴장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가정예배가 생각보다 쉽지만은 않겠구나. 어, 그렇게 삼에서 사 주가 흐르면서 처음의 어색함은 자연스레 옅어지고 두 사람만의 예배 자리는 어느새 기대와 감사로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정예배가 이렇게 기대와 감사로 채워질 수 있었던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저는 비교적 감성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고 아내는 그와 반대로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감성적인 저는 나 우울해서 빵 샀어 라고 얘기하면 왜 우울했어? 요즘 마음이 어땠는데? 이런 질문과 함께 아주 조용한 공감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아내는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빵 샀는데? 그리고 곧바로 맛있었어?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저는 감정을 나누고 싶어하고 아내는 상황을 정리하고 해결하는 쪽에 더 가까운 사람이죠. 이처럼 서로의 성향과 대화 방식은 분명 다릅니다. 그런데 그런 아내가 가정예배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말씀을 나누고 난 후 저희 가정은 감사 노트를 작성하는데 어느 날 아내가 뱃속의 아이를 떠올리며 감사 제목을 하나씩 적어 내려가더니 그동안 우리 가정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깊이 느낀 듯 목소리가 조금씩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성적인 아내에게서 쉽게 볼 수 없는 눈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기하면서도 놀랍기도 했지만 그 눈물 속에 담긴 감사와 고백이 너무 귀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바라보던 저 역시 마음이 북받쳐 함께 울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어떻게 이끌어 오셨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손길 안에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함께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가정예배를 드리는 동안 이런 은혜의 순간들이 자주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가정이라는, 가정예배라는 문화를 통해 우리 부부의 신앙 나눔을 더욱 깊게 하셨고 한 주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선명하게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도 자연스럽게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제 가정예배는 서로가 빠뜨릴 수 없다고 느낄 만큼 소중한 시간이 되었고 일 년이 다 되어 가서야 우리 가정의 문화로 점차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가정예배를 드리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가정예배는 형식을 갖추는 시간이 아니라 가정을 하나님의 손 아래 다시 올려드리는 선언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 가정은 아직 작고 부족합니다. 때로는 피곤해 예배 시간을 미룰 때도 있고 마음이 흐트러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작은 순종을 기쁨으로 받으시고 그 속에서 우리 가정을 빚어가셨습니다. 앞으로 도하가 성장해 가정예배의 자리에 함께 앉게 될 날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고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꿈꿉니다. 저와 아내는 지금처럼 작은 식탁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을 계속해 나가려고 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예배의 문화로 더 깊어지고 그 문화가 다음 세대인 도하에게 자연스러운 믿음의 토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과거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집의 네, 가정예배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 기도드립니다.
저 때는 보배 수아가 영어 성경 캠프로 저희 집에서 묵었던 날인 것 같아요. 네, 저희 집은 조금 다른 분들과 다른 환경의 <laughs> 가정 예배를 드린 것 같아서 처음에 사실 간증을 제가 저희는 너무 노는 분위기여서 안 하겠습니다 했는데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황은평 집사입니다. 저희 가정은 기존에도 몇 차례 가정 예배를 시도해 왔습니다. 사도신경과 성경 읽기 이후 말씀을 가지고 나누는 시간들은 거의 아빠인 저 혼자 떠드는 영혼 없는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에 불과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한 권으로 이루어진 가정예배 책자, 핸드북으로 된 작은 책, 매년 새롭게 나오는 가정예배 지침서 등을 부모님께서 보내주셨지만 한두 번 시도하면서 느끼는 것은 즐거움의 근처는커녕 지루하고 무거운 시간들이 초등학교 저학년 유치원생, 갓난아이와 그들을 케어하면서 예배를 어떻게든 진행해보려는 엄마 아빠에게는 쉽게 아니면 어쩌면 당연하게 포기하게 만드는 수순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올 초에 오후 예배 시간에 목격한 가정예배 가이드는 아직도 신선한 충격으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생생하게 기억되는 어린이 연기를 하신 안성민 목사님, <laughs> 네, 아직도 그 장면이 충격적으로 다가옵니다. 네. 제가 본 것은 어, 그 가정예배 장면, 그것을 보면서 이래도 된다고? 그럼 가능하지 라는 생각과 함께 쉽게만 생각하고 은평, 스덕, 묘, 별, 승 다섯 명의 가정예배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가정예배는 어, 저희 가정은 주 이 회의 가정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대단하죠? 네, 그게 더 나은 쉬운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유치부 한 명, 유초등부 한 명, 돌도 안 낸 갓난쟁이 한 명, 갓난아이의 의견은 제쳐두고 유치부와 유초등부 아이는 어, 때마다 자기 찬양과 설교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며 다투기 일쑤였습니다. 그것을 중재하며 내놓은 결론이 일주일에 두 번, 화요일은 유치부 찬양과 말씀, 목요일은 유초등부 찬양과 말씀, 주 이 회, 화목, 제발 싸우지 말고 화목하자, 화목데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잠시가, 잠시의 고비도 찾아왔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온 가족이 모이는 건 특히 저희는 다섯 명, 그 모두의 스케줄을 맞춰서 저녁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학령기 아이들은 저녁 시간에 스케줄이 더 많고 빡빡합니다. 줄넘기, 눈높이, 수학, 영어학원에 독서, 그리고 또 기타 과제, 어떤 때는 친구랑 놀이터에서 데이트도 해야 됩니다. 어느 순간 형식적으로 유튜브 영상 세 개 시청하고 잠시 기도하면 끝. 이 루틴이 주는 매너리즘에서 우리 부부에게 들리고 말았던, 그리고 서로 내뱉었던 한마디가 있습니다. 이런 게 의미가 있어? 그 한마디로 시월 추석 이후에 저희 집은 가정예배를 잠시 멈추게 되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그 한 달 남짓의 시간이 참으로 큰 공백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십일월 다니엘 기도회라는 어마어마한 대장정을 통해 예배의 습관이 저희가 의도한 것과 다르게 회복되어짐을 당했습니다. 오후 세네 시 아이들을 하원하자마자 제 아내 이에스더 집사는 정신없이 예배 갈 준비를 하고 제 퇴근에 맞춰 온 가족이 교회로 향했습니다. 그 길은 약 사십 분. 밤 아홉 시면 잠에 들어야 하는 아이들이 열한 시를 훌쩍 넘긴 시간에야 집에 도착했습니다. 열한 살, 일곱 살, 그리고 어린이집을 막 다니기 시작한 돌쟁이 세 자녀와 온 가족의 이십일 일의 대장정은 사건 사고도 많았습니다. 하루하루가 치열하고 심각히 고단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서 집에서 드렸던 가정예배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가정예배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간증을 준비하면서 저의 개인적인 느낌도 있지만 우리 가족의 느낌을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아이들에게 한 하루 이틀 정도 몇 번이고 제가 만날 때마다 물어봤습니다. 얘들아, 가정 예배 드릴 때 어땠어? 대답이 없습니다. 네, 어떻게 하는 대답은 힘들었는데 그냥 했지, 잘 몰라. 네, 이만한 때 아이들, 학령기 아이들에게 원하는 대답을 다 듣는 것은 답답하고 진부한 싸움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하시며 고생하시는 교사 선생님들, 목사님, 전도사님 존경합니다. 그렇게 제가 몇 번이고 되물어서 드러낸 긍정적인 대답입니다. 하별이는 재밌었어. 유치부에서 배운 내 노래로 춤추는 게 좋았어. 내 노래로 찬양하고 춤추는 것. 하묘는 즐거웠어. 막내 하승이가 너무 귀여웠어. 어, 하묘에게 보여지는 하승이 예배의 모습은 우리가 보았던 아이들의 모습이었고 하나님이 즐겁게 귀엽게 보시는 우리 가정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찬양이 생각이 났습니다. 내 입술의 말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하네. 하별이의 노래로 찬송하고 하승이가 마냥 귀여운 하묘처럼 그걸 바라보는 우리 부부와 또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것, 이것이 가정예배를 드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 중 하나이지 않을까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내 입술, 내 수준의 말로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들, 아이들에게는 딱딱하고 진부하다고 느껴지는 예배의 시간들이 유쾌하게 웃고 춤추고 찬양하게 되는 교회에서 배운 내용으로 다시 집에서 드려지는 반복되는 과정이 아이들의 기억에 얼마나 성경적 내용으로 남을까? 저는 거의 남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기억할 우리 집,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그 감정의 한 부분이 즐거움과 행복한 시간으로 추억되면서 신앙의 유산을 이어가지 않을까 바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정 예배라는 패러다임을 딱딱한 교장 선생님이 훈화 말씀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우리의 시간으로 바꿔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시스템을 선, 선물해준 교회와 목사님, 전도사님들께 감사합니다. 역시 한 아이를 키우는 데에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어느 말처럼 온 교회의 노력이 우리 아이들을 그리고 우리 부부를 키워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가정예배를 끌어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동현 집사입니다. 자, 앞에 황은평 집사님이 간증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집하고 너무 비슷해서 저는 이제 중학교 이 학년하고 초등학교 삼 학년 아들 둘인데 저희도 둘이 서로의 설교를 보겠다고 싸워가지고 매주 번갈아 가면서 보는 걸로 했거든요. 그 애들이 커, 커도 변화가 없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간증하겠습니다. 저희 가정은 저희 부부와 중이, 초삼 두 아들까지 총 네 식구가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가정예배를 다시 회복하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예전에도 가정예배를 드리다가 중단이 되어 한동안 가정예배가 끊어진 채로 지내다가 올해 초 가정예배 인큐베이팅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을 다시 예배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이 결단 또한 우리가 만든 의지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마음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예배를 다시 시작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날짜와 시간을 정하고 사회, 기도, 찬양, 간식 준비를 한 주씩 돌아가면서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각자 역할을 감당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가정의 예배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배 속에서 각자 부서에서 들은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의 성품을 어떻게 닮아갈지 함께 고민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로 역사하심을 느꼈습니다. 가정예배가 자리 잡아가면서 하나님께서는 오후 예배 특송도 올려드릴 기회를 주셨고 한동안 매일 저녁 함께 모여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지금은 잠시 멈추어 있지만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느낀 점은 초등학생과 청소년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게 결코 쉽지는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들의 기분과 일정이 매일 다르고 예배에 집중하기 어려운 순간도 많았습니다. 예배 전에 아이들끼리 다투어서 마음이 상한 채 예배 드린 적도 있었고 늦은 밤 피곤한 아이들을 달래가며 예배한 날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시간이 여의치 않아 카페에서 드리기도 하고 야외에서 예배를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때로는 아이들이 솔직하게 나눈 이야기에 공감해 주기보다는 지적하고 가르치려고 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해진 시간을 지켜 예배 드리려는 아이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붙들고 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깨달은 것은 아이들이 한 살이라도 더 어렸을 때 가정예배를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정예배를 드리게 되면서 경험한 가장 큰 변화는 신앙이 교회 안에서만 머물지 않고 가정의 삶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집안에서 말씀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열리면서 신앙의 일상의 중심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돌아보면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우리 가정을 위해 조용히 준비해 오셨습니다. 저희 부부를 청소년부 교사로 세우셔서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또 제자훈련을 받게 하셔서 말씀 안에 뿌리 내리게 하신 것, 이 모든 과정이 결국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미처 깨닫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상황과 시간을 사용해 우리 가정의 예배를 차근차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아직도 바쁘다는 이유로 예배 시간도 들쭉날쭉하고 또 예배의 모습이 다듬어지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심을 믿으며 앞으로도 꾸준히 가정 예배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우리 주는교회 성도님들도 각 가정에서 예배 자리를 세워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함께 경험하게, 경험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가정마다 드려지는 작은 예배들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어, 저는 두나미스 다락방을 섬기고 있는 김영봉 집사입니다. 어, 저희 가정예배의 시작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좀 가정예배를 드려야 하겠다는 생각이 늘 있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 해야 할 일들도 많고 또 직장도 멀고 하다 보니 어, 가정예배를 계속해서 미루었습니다. 물 흐르듯이 시간이 빠르게 흘러 벌써 큰딸이 스물일곱 살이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이기 제자훈련을 받으면서 하나님께서 가정예배를 드리라는 마음을 주셨고 또 식구들을 모으고 가정예배를 드리겠다고 선포하였습니다. 그때 딸들의 반응은 갑자기? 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저는 순간적으로 저도 모르게 제자훈련 숙제야 예, 라고 말하였습니다. 어, 그러자 딸들이 다시 물었습니다. 얼마나 드려야 되는데? 저의 대답은 제자훈련이 이 년이니까 이 년은 드려야 돼.
라고 대답을 했고, 어, 아버지 숙제라고 하니까 도와주겠다는 식구들의 배려 아닌 배려로 가정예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가정예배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음, 가정예배가 들어지고 저는 아내와 세 딸들에게 역할을 부여했습니다. 예배부장, 찬양부장, 기도부장, 친교부장이었고 저는 인도자였습니다. 예배 초반에는 주로 예배부장의 결석이 많았습니다. 어, 딸 셋 중에 누구인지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많이 지나면서 모든 식구들이 요일을 정하고 되도록이면 다 참석하려는 예배로 변화가 되어 갔습니다. 가정예배 중에 에피소드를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 가정예배는 웃음이 많은 예배입니다. 이유는 예배 시작부터 드리는 찬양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와 아내가 먼저 선창을 하면서 찬양을 드리게 되는데, 찬양을 드릴 때마다 음정과 박자가 틀려서 딸들이 웃다 보니 예배가 지연되곤 합니다. 어, 지금도 여전히 개선은 덜 된 상태입니다. 어, 막내딸이 결론적으로 말했습니다. 아빠는 음치야. 아, 참, 음치는 아닌데 노래는 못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로는 어느 날 가정예배를 드릴 중에 하나님께서 예물을 드려라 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어, 가정예배 때 가족들에게 다음 주부터는 헌금을 준비해서 드리자라고 광고하면서 각자 천 원씩이라도 드리자고 했고, 드려진 헌금을 한 달에 한 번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자라고 선포했습니다. 다음 주 예배에 세 딸들 중 두 명이 광고한 대로 천 원씩 가져왔습니다. 우리 큰딸은 천 원짜리가 없다고 오천 원을 드리면서 이 주치라고 했습니다. 어, 정말 광고한 대로 천 원을 드리는 딸들이 좀 사랑스러웠습니다. 지금은 천 원의 광고를 뛰어넘어서 각자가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가 점점 변화되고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정예배를 통해 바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어, 진정한 마음으로 집중하여 드리는 예배이고 나눔입니다. 아직은 웃고 모이기에도 바쁜 예배이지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아벨의 예배로 성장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결혼 이후에도 대를 이어 드려지는 가정예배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가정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가정예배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자리에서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김준범 담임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김순선 집사입니다. 예, 사실 저는 먼저 지난 그 다니엘 기도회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강사분들의 눈물과 기쁨에 공감하면서 피곤한 줄 모르고 또 두 손 들고 찬양하면서 정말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내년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기도회를 통해 그동안의 조급함이 사라졌고 한결 삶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사실 저는 그 신앙의 일 세대이면서 나이가 오십을 넘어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젊지만요. 이천사 년 유월에 회사에서 일본에 파견을 가게 돼가지고 일본 도쿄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일본의 생활이 처음이어서 길도 잘 모르고 해가지고 태어나서 처음 아내의 길잡이로 교회에 가서 또 밖에 있을 수는 없고 예배에 참여를 했는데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나서 아, 신앙생활을 계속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생겨서 그 결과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예. 이후 이 년간의 일본 생활을 마치고 이천육 년 유월 귀국을 해서 우리 주는교회에 등록을 했고 이십 년이 지났지만 생각만 했던 가정예배는 그냥 생각으로 그치고 말았습니다. 이런 저희 가정에 감사하게도 올해부터 매주 금요일 가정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요즘은 예배가 은혜가 되고 생활화되어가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배 준비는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제가 필기를 하면서 준비를 했고 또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성품여행 책자 그리고 뭐 인터넷 검색 그리고 일본어 성경 등을 참고하면서 나름대로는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을 선택한 이유는 주일을 앞두고 지난주 말씀을 뒤돌아보면서 주일 예배를 준비하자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예배는 저와 아내 둘이서 너무 단촐하게 드리고 있습니다만 서로 말씀 문답을 주고받으면서 말씀이 저희들한테 주시는 메시지를 나누고 또 부가적으로 참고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미리 조사했던 자료를 통해서 서로, 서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예배가 거듭되면서 말씀에 대한 지식, 하나님이 저희들을, 저희 가정을 사랑하는 그 느낌, 그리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을 해주신다는 확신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기도의 내용은 저희 모든 가정이 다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저희 가정은 나라를 위한 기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처한 국내적인 상황은 모든 전문가들이 한 목소리로 육이오 전쟁에 버금갈 정도의 위기 상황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세 질서가 점점 불안정해지고 자국 이기주의가 심해질수록 우리 믿음의 일꾼들이 국가의 안정과 번영을 위해서 기도할 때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가정예배는 계속될 것입니다. 한 삼십 년 이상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나라와 교회와 그리고 가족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부부가 신앙 일 세대이기 때문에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데 더욱더 노력해서 정말 대대로 신앙의 가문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꿈이고 늘 하나님께 간구하는 간절한 소망입니다. 올해부터 우리 주는교회에서 시작해 주신 이 가정예배가 저희 가정을 신앙적으로 살리고 대대로 신앙의 가문을 이루어 나가는 정말 원동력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지난 일 년간 예배 자료를 만들어 주시고 기도해 주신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그리고 교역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